아무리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뭐 로봇들이 발달하고 이제 하더라도 유아들을 교육하는 이제 교사의 역할이 어떤가를 생각해 보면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복합 문제 해결 능력, 또 더 어느 때보다 강조되는 게 이제 감성 능력, 이제 이런 것들이 강조되는데, 과거보다 어떻게 보면 기술혁명의 변화로 인해서 교사 역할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 차 혁명 시대일수록 필요한 이제 역량이 감성 능력이라든가 복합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라고 보면, 이러한 능력의 어떤 출발점이 언제인가를 생각해 보면 다른 인간 발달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유아기 때부터 그 출발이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유아기 때 자기조절 능력의 기초가 되는 이제 전두엽의 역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을 하는데, 이제 그런 발달을 촉진할 수 있는 또는 그런 발달에 맞는 이제 유아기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유아기 교육은 과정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교육이어야 되고, 그런 과정을 중심으로 하는 자연스러운 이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즐겁게 교육할 수 있는 놀이 중심의 교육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유아교육과에 오게 되면 이러한 아동 발달에 대한 이해라든가 아니면 이러한 유아들의 어떤 감성 능력을 촉진시켜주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교육 과목을 통한 이제 교수 학습 능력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 이제 유아교육과에 오셔서 뭐 발달 수업, 그 다음에 놀이지도 수업이라든가 뭐 사회교육이라든가 다양한 교과목을 학습할 뿐만 아니라 저희 과 안에는 다양한 전공 동아리 활동이 있는데, 이런 전공 동아리 활동에서 함께 경험하는 여러 가지 협업 능력이라든가 선후배와의 여러 가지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감성 능력을 촉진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됨으로써 이제 미래 사회에서 요구되는 어, 감성적이고 그다음에 같이 함께 협업을 할 수 있는 문제 해결을 잘 할 수 있는 이제 교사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